아, 전번주 전번주에는 어, 로마서 십삼 장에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치나 이 지금 돌아가는 모든 것이 어, 동물의 왕국이나 방불케 하는 어, 악의 세력이 엄습하고 또 쓰나미처럼 스쳐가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때 어, 오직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어, 살지 않으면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기 마련입니다. 오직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서 어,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어, 그 길을 여러분들과 제가 갔으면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오 장에 보면은 어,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성경 위로로, 어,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라. 이제 인내와 위로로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본받아 뜻을 본받아 갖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우리가, 어, 우리가 어, 보면은 하나가 되지 않으면 흩어지면 죽는다는 옛날에 어, 우리나라 대통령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여야 됩니다. 말도 하나가 되고 생각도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하나가 되지 않으면은 흩어지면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마음으로 성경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이 세대를 헤쳐나가면은 아무리 악의 세력도 어, 정치나 모든 것이 평탄하게 된다는 것을 어, 알아야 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거 분명히 기록되어 있고 또 하나님이 안 하신 것도 없다고 또 저, 저 요한복음 일 장에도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났고 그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오직 정의를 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게 강같이 흐르게 하라 했습니다. 정의와 공의는 원칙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래서 지금 냉정할 때입니다. 모든 것이 흐트러졌고 산만한 때에 이 재판장님인데 어, 재판장님들의 어, 모든 결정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대통령이나 또 뒤에 밑에 일하는 사람들이나 이것을 너무 치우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이 우리에게 좋게 해 주시려고 이런 몸살을 앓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재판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어, 레위기 십구 장에 보면은 어, 기록이 자세히 된 십구 장부터 기록이 자세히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를 편도 들지 말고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어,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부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바르게 이렇게 곧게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잠언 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굳게 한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어, 하와가 어, 뱀이 하와에게 꾸들겨 어, 죄를 짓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꾸들, 꾸들긴 사람은 죄를 받지 않고 하와는 죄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게 에, 제, 꾸들긴 사람은 죄를 받지 않는 게 참 이상하다. 어, 꾸들긴 사람이나 그렇게 죄를 행하는 사람이나 같이 죄를 받는 줄 알았는데 어, 이것이 어, 어딘가 어, 세, 나쁜 세력이 엄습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혼탁한 시대에 재판장님들은 얼마나 냉정하게 또 우리를 판단할, 저, 이 세대를 판단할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그래도 재판장님을 믿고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이 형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첫째, 오늘 말씀 속에서는 절대 재판장님은 뇌물을 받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오십억 클럽이니 뭐 재판, 최고의 재판장님들이 뭐 구속이 되고 뭐 이런 난리를 지기는데 성경에 어긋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남은 시간은 어, 이 나라를 위해서 어, 자, 바른 판결을 어, 기다리고 있고, 우리는 이 성경에 준하여 어, 재판장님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신명기 일 장을 통하여 음, 또 말씀을 읽고 십육 장에도 말씀이 있습니다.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그때에 너희를 재판장들에게 명하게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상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어, 재판장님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바 어, 어디를 치우치지 않고 어, 세상에 치우치지 않고 오직 정의와 공의를 해야 된다고 아모스 오 장에 나왔듯이 우리가 이 성경에 수많은 재판장님들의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어, 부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바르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 중에서 어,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도 그리할 것이다. 외국인에게도 그리 해야 된다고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재판장은, 어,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하늘에 하나님께 속했다고 분명히 또 어, 언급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재판할 때 외모로 보지 말고 귀천에 차별 없이 듣고 어, 사람을 낮은, 어, 사람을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치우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장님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어, 이 시대에 이 시간부터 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재판을, 많은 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판은 성경에 이렇게 기록됐기 때문에 이것을 서로 듣든 안 듣든 저는 알려줄 어, 그 책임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을 있거든 내가 어, 내게로 어, 돌리라. 하나님에게 기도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내 생각으로 부족하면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가 그것을 어, 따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들, 들으, 들으리라 하였고, 말씀을 이렇게 어, 레위기를 통하여 신명기 일 장을 통하여 또 신명기 십육 장을 통하여 또 이렇게 재판장님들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재판장님이 한두 분이 아니고 많은 재판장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판결이 우리나라의 좌우가 달렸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시간을 통하여 말씀을 나눴습니다. 내 여호와 하나님, 어, 십칠 절, 십, 십칠 절, 어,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아, 신명기. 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각 성에서 내 지파에 따라 재판장들과 지다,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했습니다. 지파라는 것은 어느 지역입니다. 지역의 재판장들을 다 둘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은 이대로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부정이 있든 또 내 생각을 하든 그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어, 재판장님들에게 많은 어, 예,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들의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라 했습니다. 공의는 부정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오, 오직 그 재판장님의 하늘의 생각으로 어, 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는 재판을 굳게 하지 말며 어, 바르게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그렇습니다. 이것을 역행하는 것을 우리가 매체를 통하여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판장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 국민의 인생이 달렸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잘 사는 사람이나 못 사는 사람이나 돈이 많은 사람이나, 자, 한마디로 어, 정의를 가지고 공의를 가지고 재판을 하라고 하나님께 이렇게 군데군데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며 어, 의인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뇌물이 얼마나 어, 국민에게 심각한 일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재판장님은 우리를 바르게 살, 살으라고 어, 재판장님을 하나님의 두신적이라고 말씀을 연거푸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굳게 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너는 마땅히 공의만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살겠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주신 땅을 차지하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공의와 정의와 어, 어, 뭘 바르게 함과 이것이 우리의 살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어, 자칫 내 생각이 조금이나 들어가면은 재판이 어, 그르치는 것을 국민이 그만큼 힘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편에 들지 말고 공평해 하라는 것은 어, 다시 한번 말씀, 어, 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오 장, 십오 장 십 절에 보면은 어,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이 있는 재판, 즉 재판할 때에 그 입을 그르치리라 하리라 했습니다. 입술에 있는 재판. 그래서 재판이 어, 우리가 삶에서 어, 굉장히 큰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공평한 저울은 접시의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에 있는 추도 다 지으신 이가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법원 앞에 가보면은 저울이 항상 그려져가 있습니다. 그 성경에 있는 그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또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꼭 그래서 가까이 하면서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가 삶을 지키면은 광화문에 갈 것도 없고 대부할 것도 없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젯밤에는 꿈을 꿨습니다. 그래서 어느 음, 어느 그 하늘에서 뭐 풍선이 어, 어떤 뜻으로 어, 어떤 소리를 찾으라는 그런 어, 꿈을 꾸면서 어, 그 풍선을 받아가지고 그 소리를 따라 아, 많은 길을 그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갔습니다. 가니까 그 어, 지붕에서 피리를 어, 퉁순지 피리인지 너무 아름다운 소리를 어, 그 불고 있는 것을 제가 이, 이것을 부는 대로 찾아오라 해서 맞는지 제가 확인하니까 그 퉁수 부는 그이가 어, 모자를 벗기면서 너무나 그 얼굴이 화사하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기억에 지워지지 않고 그 뒤로는 그 직접 들은 그 풍수의 소리는 너무나 아름답고 은은하게 돌려왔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뉴스를 거의 보지 않습니다. 너무나 어, 혼란스럽고 살아가는데 오히려 역행하는 그런 생각을 자꾸 갖게 해서 그 뒤로는 뉴스를 거의 끊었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갖고 내가 살아가야 되겠다는 그 경각심을 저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세상의 소리가 아니고 하나님의 소리를, 생명의 말씀을 어, 상, 그 상고하면서 경청하면서 청종하면서 어, 살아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꿈은 너무나 감사해서 어, 부득이하게 개인적인 말씀을 올렸습니다. 의로운 십삼 절에 의로운 입술은 왕들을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것은 자들은 사랑을 입느니라 했습니다. 오직 재판장은 정직해야 된다는 그 말씀을 그 뒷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우리가 중요한 그거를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중요한 구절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재판장님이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또 새삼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면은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말세에 고통하는 때는 지금 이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혼탁한 세상을 악의 세력이 쓰나미처럼 쓸어가는 이 세대가 앞으로 더 좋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분명히 이렇게 대청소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왕좌왕하지 말고 오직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귀를 기울이는 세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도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그렇습니다. 이미 이 대목은 어, 말씀을 떠난 사람들입니다. 어, 그래서 무슨 일이 생기면은 자르나 우르나 어, 치우치고 그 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어, 잠재우시려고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이런 기록에 전에 기록된 말씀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우리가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굳게 잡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하지 마라 하는 것은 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왕좌왕 모일 것이 아니고 내 하나 어, 내 몸 단속을 단디 해야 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그렇습니다. 이 쾌락은 잠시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좋아하는 것은 일 분이고 계속 힘듭니다. 그래서 모든 일은 이렇게 원칙으로 어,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이렇게 기록된 대로 우리가 행하면은 아무 탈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 앞으로 좋은 세상이 올 것입니다. 예수님 생명의 말씀으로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어, 어, 나라가 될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니 이, 이 같은 자들에게 내가 돌아서라 했습니다. 그래서 돌아서라 하면 돌아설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은 오늘 말씀을 어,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의무적으로 해야 될 것은 어, 사 장 이 절에 보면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듣든지 안 듣든지 이래 어, 계시의 말씀을 주시면은 그대로 전하는 것이 어, 우리가 사, 생활의 삶이라는 것을 어, 기록을 통하여 더 알 수가 있다는 것이다. 범사에 오래 어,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 경계하며 권하라 했습니다. 말씀을 견, 권할 줄 아는 이런, 이런 우리가 생활을 하면은 어, 좋은 세상이 온다는 것입니다. 좋은 세상은 하늘의 세상입니다. 그 하늘의 아름다운 멜로디 소리를 들으면서 어, 남은 인생을 살아간다면은 얼마나 얼마나 행복한지는 어, 그 당면 음, 그 어, 체험하는 분들의 어, 그 믿음대로 그릇대로 어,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남은 재판들이 우리나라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재판이기 때문에 어, 어, 재판에 대해서 많은 구절을 찾았습니다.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나라에 남은 재판들이 많습니다. 그 재판장님들의 부정이 없고 뇌물이 없는 세상이 되어서 공의와 정의와 바르게 함을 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